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함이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합력하여 이루는 의입니다. 여러분, 하늘을 돌아볼 때에 어떤 일을 하는가 그것도 참 중요했지만 누구와 함께 했는가 그것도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분명 같은 일을 하는데도 어떤 사람과 함께 할 때에 합이 잘 맞고 즐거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이랑 할 때에 의견 맞추기가 어렵고 사사건건 불편하고 일이 막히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신앙에서는 이런 안 맞는 사람이 나에게 진짜 보석과 같은 사람이고 나를 성숙시켜주는 사람이죠. 그만큼 무슨 일을 할 것인가만큼 누구와 함께 할 것인가는 신앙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바울의 사역 전체를 보면 바울은 대적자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만큼 신실한 동역자들이 곁에 있었습니다. 실라라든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디모데나 디도와 같은 사람들, 이런 동역자들이 그의 곁, 곁에 있었더라라는 사실이죠. 바울의 생명을 자기의 목숨처럼 생각합니다. 자신의 소유를 바울에게 아끼지 아니했습니다. 이런 동역자 한 사람, 여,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정말 그렇죠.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반드시 보내주시고 또 옆에다 붙여주시더라는 것이죠. 저도 만약 이 올리브 교회를 세우는데 함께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동역할 지체조차 없다면 혼자서 과연 할 수 있을까? 정말 자신이 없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결코 할 수가 없겠구나.
혼자서 가는 길은 정말 외롭고 좌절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십육 절 십칠 절에도 보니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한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어, 어떤 글이든지 서론, 본론, 결론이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고린도후서 중에서도 제일 가운데에 왜 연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이제 나에 대한 비난을 그치고 원래 계획했던 연보를 잘 마무리하면 좋겠다. 이 말을 본론에 하고 싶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이 연보 모금을 누구에게 맡겼는가? 오늘 보면 디도에게 맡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헌금과 관련된 일, 재정을 맡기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헌금을 걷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또 이것을 어떻게 전달하고 어디에다가 사용하는가, 그것이 참으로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디모데만큼이나 중요한 제자가 디도이지 않습니까? 디모데는 유대인에 대한 사역을 맡겼기에 할례를 받았는데 반해 이 디도라는 사람은 헬라인 중심의 사역을 했기에 할례를 받지 않았죠. 한 사람은 할례를 받고 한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아니하고. 바울이 디도에 보낸 어, 이 편지, 그것이 디도서이지 않습니까? 이 디도를 소개할 때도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나의 참 아들이라고 하면서 어, 너무나도 중요하고 귀한 사람이라고 강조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보면 디도가 또 자원해서 그 고린도 교회를 가겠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연보를 모금할 때 다녀왔는데 또 가라고 하면 어떤 반응이 나와야 정상이겠습니까? 바울 목사님, 저 이번 달에도 갔다 왔는데요. 조금만 더 있다가 가면 안 될까요? 안 그래도 고린도 교회가 시끄러운데 조금 잠잠해지면 갈게요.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또 가야 한다고 이야기할 때에 마치 이사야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 갈고 할 때에 이사야가 이야기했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Here I am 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디도가 마찬가지죠. 바울 목사님, 제가 가겠습니다. 어, 참 신실한 동역자 한 사람 디도. 이 디도의 말에 바울이 얼마나 많은 위로와 격려를 받았을까요?
디도의 역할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바울과 디도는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이죠. 같은 믿음을 가졌기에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복음, 한 말씀을 믿기 때문에 바울과 디도가 향하는 눈길이 같았고 이들이 갖고 있는 관심까지도 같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의 인정이나 물질 때문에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늘 주님의 몸된 교회에 그리고 성도들에게 관심과 시선을 갖고 있듯이 디도 또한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더라. 그런데 이런 신실한 디도만 있으면 일당백이 될 것 같은데 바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십팔 절에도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자요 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서도 디도가 믿을 만하니 한 사람에게 연보를 맡긴 것이 아니고 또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다른 한 사람을 동행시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그것은 한 사람이라면 또 실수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 있지만 이 함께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리고 삼겹줄과 같은 사람이 있으면 결코 끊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이들을 또한 아끼기 때문이죠. 오늘 바울이 보내는 세 명 중에서 지금 나오는 이 사람이 두 번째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다. 이 말의 뜻은 교회 성도들에게 칭찬받으려고 목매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인정 중독이나 칭찬 중독이 있어서 어, 사람들에게 그것 때문에 사역을 열심히 했다라는 표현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런 마음으로 사역한다라면 도리어 사람들이 알게 되어서 칭찬과 인정을 더 하기가 어렵게 되겠죠. 마치 사랑받고 싶어서 쩔쩔매면 더 사랑해주기 어려운 것처럼 마찬가지 일이 아닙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자존감이 있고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가는 사람에게 관심과 칭찬이 주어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칭찬받았다는 표현은 칭찬이 목적이 아니라 이들의 신앙적인 모습의 결과가 이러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재무 전문가나 이런 물질, 재정의 전문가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썼을까? 디도와 그 형제는 말씀을 따르는 자이기 때문에 시킨 것이지 재물을 잘 봐서 세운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모든 섬김의 우선순위가 동일합니다. 찬양팀을 섬기는데 노래를 가수처럼 잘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재정부를 섬기는데 직업이 재무 컨설팅이고 대차대조표를 잘 보는 사람이라면 아무래도 이점이 있겠죠. 내가 잘하는 것에 쓰임받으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전에 더 중요한 일이 있더라는 것이죠. 먼저 복음에 대해서 사모하고 말씀을 따르는 자여야 그 일을 맡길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양육받고 그 자리를 감당할 만큼의 믿음의 훈련을 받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생색이 나서 오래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아니면 일의 스타일이 안 맞거나 또 나랑 의견이 다른 사람 때문에 이 사역을 그만두니 많이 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양육받고 정말 그 말씀을 따라가겠노라. 나 같은 사람에게 이런 사명을 맡겨주셨으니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께 옳소이다 하며 고백하며 가겠다. 이런 고백이 있는 자에게 한 가지를 맡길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들도 이렇게 사명을, 사역을 한 가지를 맡기다가 말씀 따르는 것이 부족해 보이면 그 사명과 봉사를 잠시 내려놓으라는 처방을 하곤 합니다. 제가 그렇게 처방하면 청년은 당황합니다. 놀라죠. 어, 그렇게 어떻게 하다가 내려놓게 되는가? 이거 내려놓으면 큰일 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면 그렇게 내려놓게 하는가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힘들어서 내려놓나, 내려놓는 거는 매 한 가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기로 작정한 자, 아, 그런 자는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이 따라오게 되어 있더라. 아, 왜 이렇게 합니까? 이십 절에 보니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해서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안 그래도 대적자들에서 비방당하고 물어뜯기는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비방거리를 없애기 위해서 아예 연보와 관련해서는 본인이 빠져버리는 선택을 합니다. 그런 연보에 대한 오해가 있다면 헌금에 손대는 일조차 나는 하지 않겠다.
돈 자체는 중립적인 것이고 여러 유익한 일에 쓰일 수 있지만 그만큼 유혹도 많고 오해도 많은 것이 이 돈에 대한 부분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존재와 대체할 정도의 우상 중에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재물이죠. 맘몬의 신, 이 돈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도 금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듯이 사람의 마음에는 탐욕과 욕심의 이 위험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더라는 것이죠. 가룟 유다도 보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 돈궤를 맡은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공생애 삼 년 동안에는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다가 점점 예수님이 잡힐 위기가 오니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기는 것이 한순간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신을 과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속에는 죄성이 있고 탐심이 있기 때문에 늘 내가 넘어질 수도 있다. 항상 섰을까 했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내 자신을 임을 인정하기 때문에 말씀을 날마다 붙들고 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물질을 아주 조심스럽게 다뤄가고 교회의 재정을 아주 투명하게 다루는 일을 행해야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고 교회를 지키는 한 가지 적용이 되게 되더라. 왜냐, 이 돈에는 어, 사람이 많이 넘어질 수 있고 실족하기가 쉽상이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십일 절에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그 일의 의도가 선한 일이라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이 일이 혹시나 걸림이 되지는 않을까, 이것이 혹여나 판단거리가 되지는 않을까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구원의 경계를 하는 일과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과는 다릅니다. 늘 저 사람이 날 싫어하면 어떻게 하나 하면서 할 말을 못하고 표현을 못하는 모습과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한 영혼이 시험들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조심하는 것과는 음, 다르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 충분히 설명하고 투명하게 하며 공지하면서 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 우리에게는 또 필요한 일들입니다. 후자와 같이 한 영혼이 시험들지 않도록 하되 모든 것이 또한 가능한 상태로 되도록 우리는 훈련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치 때문에 모든 것을 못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받고 맷집이 있어서 다 표현할 수 있지만 더 구원의 수고를 하기 위해서 조심하고자 하는 적용, 이것이 차원이 다른 적용이다 라는 사실이죠. 이어서 이십이 절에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 외에 한 사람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또 다른 한 명, 형제 한 명을 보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형제에게서는 간절함을 확인했다고 하죠. 바울은 사람을 뽑을 때 한 번 확인하고 뽑지 않았습니다. 급하니까 대충 택하고 주먹구구식으로 끼워 맞춰 사람을 넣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보면 시험을 하고 테스트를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 번이나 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여러 해를 점검하고 또 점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 역시 바울이 검증하고 또 검증했고 어떤 훈련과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일의 간절함은 무엇이겠습니까? 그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복음에 대한 열정, 그의 신앙 고백, 물질과 헌금 생활, 섬김과 봉사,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또 지체들에 대하여 간절함이 있었음을 확인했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이 또한 뽑힌 결정적인 이유가 그 뒤에 나옵니다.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라고 되어 있죠. 이 세 번째 형제의 특징이 뭐냐? 무엇보다 고린도 교회와의 큰 유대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디도와 한 형제도 신실하고 칭찬을 받는 사람인데 어, 이 마지막 사람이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 고린도 교회와 신뢰감이 있는 사람이라면 분위기가 금방 풀어지지 않겠습니까? 이 두 그룹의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연보위원으로 이 형제를 선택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요즘 이 연말이 되어서 또 목장 배치를 하는 시즌이 왔는데 목장 배치를 할 때도 사역자들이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아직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한 사람이 있는데 신앙적인 어, 맷집도 약하고 아직 적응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의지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판단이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이라도 목장해봤던 사람을 거기에 집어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목장을 함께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한 번 더 사람을 붙여놓게 하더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모두가 다 새로운 사람이라면 어, 적응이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연결고리를 할 수 있는 한 사람을 넣어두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잠깐은 적응, 적응하기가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운 시간도 올 수 있지만 또 나누면서 그 일 년을 잘 통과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을 보내면서 뭐라고 하는가? 이십삼 절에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형 영광이니라. 곧 디도는 나의 동료이고 동역자이며 이 형제들은 여러 교회들의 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엇 때문에 하는 말이겠습니까? 이 세 사람이 단순히 파송받은 자들이 아니라 바울 자신을 대신하는 자들이고 바울과 한 말씀 한 사명으로 엮여 있는 관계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들을 영접하고 이들에게 맡겨진 연보모금 사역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더라. 이들은 여러 교회의 대표자들로 연보위원회 역할을 맡았고 이 사역을 통해서 모든 교회가 살아나고 예루살렘 교회가 특별히 회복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도 수많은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앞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공동체의 검증을 받고 또 받고 받아나가는 과정을 거쳐나가야 하는 것이죠. 한 번으로는 안 됩니다. 두 번으로는 안 됩니다. 여러 번, 여러 해를 계속해서 이렇게도 저렇게도 훈련받아가면서 나의 안 되던 부분을 계속 점검받아 가는 것이죠. 이렇게 점검받으면서 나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 신뢰하기가 힘든 사람이구나. 나는 정말 두려운 것이 많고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구나. 아직도 나는 내 생활에 얽매이고 욕심이 많아서 내 틀을 잘 깨뜨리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아직도 인색하고 생색이 많은 사람이구나. 나는 사람을 잘 타서 사람 따라서 한없이 좋다가도 사람이 불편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구나.
이러한 부분들은 가족이 아니면 잘 모르는 부분들 아닙니까? 그런데 공동체에서 훈련을 받다 보면, 가까이서 보다 보면 딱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 한 가지를 다듬고 훈련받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또한 복음의 사명자로 훈련받아가는 과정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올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목장과 부수에서 여러 가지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공동체를 통해 또한 공동체 안에서 잘 점검받고 검증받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